웰빙 시대에 어울리는 호박이 대표 농작물이자 마을의 상징이 되었다는 용인 호박 등불 마을. 깨끗한 자연 환경 덕에 여러 농작물 체험은 물론 다양한 한국 문화 체험이 가능한 이곳. 그리고 이런 농촌의 즐거움을 전해주기 위해 출동한 뻔한 농촌 이야기의 미녀 삼총사. 오늘도 그녀들과 함께 즐거운 농촌의 웃음소리를 따라가 보자. 이 마을과 인연이 닿아 이곳에 잠들었다는 위인을 찾아가는 세 사람. 그 위인은 바로 특별한 사정으로 유해가 이곳에 안장된 고려 말기의 문신 겸 학자 정몽주. 병풍석을 둘른 정몽주 선생의 묘역은 경기도 기념물 1호로 지정되어 있다.
아하, 그럼 여기서 정몽주 선생의 묘지인가 봐요. 도대체 누구 어떤 사람이었는지 나도 자세히 모르겠어요. 그냥 뭐 왕을 저기 훌륭하게 대접했다고 알고 있었는데 글쎄 일편단심이고 한자 아니에요? 고사성어 같은?
아, 그거 한 잔이에요. 일편단심은 어떻게 얘기하는 거는 한 사람이 그냥 한 멍, 그냥 멍 하나, 왕 하나만 믿고 그냥 여자는 그냥 한 남자만 사랑하는 것이에요.
아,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자면 로열티 같은. 로열티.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반갑습니다. 오, 잘 오셨어요.
네, 궁금하세요?
네, 그러니까 약간 좀 궁금하긴 한데.
네. 아까 여기 나오는 것처럼 이제 일편단심은 그 시절은 이제 왕조 시대니까 그 두 임금을 그 섬기는 것은 그 인간적 도리가 아니다.
아하.
이제 옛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결국은 조선의 그 개국한 그 이성계 두 번째 임금인 그 방원한테 이제 그 선죽교에서 살해를 당해요.
네네네네. 근데 왜 하필이면 여기서 묘지 있을까요?
아, 그래 이제 이분이 이제 연일정 씨라 그러는데 워낙 이제 영일은 경상북도 영일이 그 본향 고향인데 그 개성에서 이제 옛날이니까 그 운구를 모시고 그 영일까지 가는 도중에 요 지금 이제 수지라고 하는 그 풍덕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좀 쉬었대요.
네. 아하.
그 운구를. 그때 이제 그건 속설이에요. 역사는 아니고 그 만장이라고 옛날 그 장례 앞에 가는 그분의 이렇게 뭐 저기를 기리는 이 깃발들을 들잖아요, 한국에.
네네네.
그게 이제 날라와 가지고 여기가 꽂혔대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묘를 쓰려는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 하고 이제.
아. 아, 상징으로 이렇게 그 뜻을 받아주고 여기서 결국 묘지 이렇게 있어요.
예. 예.
경기도 용인시 묘현면은 고려 충신 정몽주 선생의 유해가 이곳에 안장되면서 충신을 사랑한다는 의미의 모현이란 명칭을 사용한 것이라고 한다. 이렇듯 이곳에서는 농촌의 문화뿐 아니라 한국의 역사와 전통까지 배울 수 있다.
오늘의 첫 도전은 한국의 조상들이 군불을 떼기 위해 사용했던 장작 패기. 역시나 겁이 없는 크리스티. 장작을 패보겠다고 제일 먼저 나서는데 도끼를 사용해 본 적도 없는 그녀에게 장작 패기가 쉬울 리는 만무한데 그 모습을 보다 못한 마을 주민. 장작이 무엇인지 설명을 마친 후 멋지게 시범을 보여주신다.
시끄러워요.
마을 주민의 시범을 열심히 본 송몽적. 폼나게 도끼를 들고는 장작 패기에 도전하는데 이건 도끼로 나무 공예를 하자는 건지 아니면 나무가 아까워서 그러는 건지 힘을 다 어디다 두고 살살 살살 어디 이래서 되겠나? 역시 힘쓰는 일은 크리스티가 제격.
세게, 세게.
드디어 장작 패기에 성공!
크리스틴 힘 세네.
역시. 뭐야, 정말.
아이, 다시
도저히 못하겠어요. 지금 저기 시끄러워 죽겠어요.
잠만 자지 말고 빨리 수박 따러 가야지. 빨리 빨리 나와요.
아무래도 최고예요.
자, 여기가 우리 수박밭이에요.
여름 무더위 팍팍 날려줄 비장의 무기 수박이 가득한 이곳.
진짜 서울에서 보기 어려운 건데. 그럼 역시
제가
수확하려면 역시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다 지금 보니까 다들 비슷한 색깔인데 차이가 있다면 사이즈겠죠?
자, 그거는 이제 제가 잘 익은 수박을 선별해 놓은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오케이.
네.
이렇게 밑에 색깔이 노랗고 이 무늬가 진하고 여기가 조금 들어가 있는 수박이 잘 익은 수박이에요.
아하. 진하고 살짝 들어가고.
그러니까 각자 자기 책임량을 지금부터 따세요.
일단 색깔 진하고 앞에 거 살짝 들어가긴 들어갔어요. 그럼 여기서 이거는요?
마을 주민의 이야기대로 바탕이 노랗고 진한 줄무늬까지 확인한 후 수박을 따는 이다도시.
이거 괜찮아요?
과연 첫 수확의 기분은 어떨까?
처음이거든요, 내 인생에 수박 따기. 실제로. 오케이. 무겁긴 무겁네 생각보다.
크기는 작아도 이런 것이 맛있게 잘 익은 수박이라고. 역시 농촌 어느 곳을 데려다 놓아도 성실하게 일하는 크리스티도 수박 따기 성공!
상관없이 익은 게 있으니까
마을 주민의 이야기도 잘 듣고 성실하게 일도 열심히 하는 그녀들.
익은 게 있고
역시 오늘의 일꾼다운데. 하지만 누구도 그녀를 막을 순 없다. 남들이 일을 하건 말건 우리의 송몽저 오늘도 다른 곳에 정신이 팔려있고
얘가로.
줄거리를 밟지 말고
이번엔 정성껏 딴 수박을 들고 이동하는 세 사람. 들고 있는 수박도 무거운데 바닥에 있는 수박 줄기들도 피해야 한다니 니들이 고생이 많다.
아, 우리 인생 첫 수박. <laughs> 직접 따는 게. 오케이.
역시 일하는 것보다 장난치는 것이 쉽다나?
물 빼라고.
아니 근데 수박 들고 나오려 놓고 갑자기 풀밭으로 향하는 마을 어르신.
아까 이거 떨어졌어요.
무턱대고 쑥을 한 움큼 뽑아주시는데 일단 따라하고 보는 그녀들. 하나면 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닌가? 도대체 왜 풀을 뜯는지 뭐 하는 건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마을 어르신을 따라 쑥을 뜯어보는데 사실 외국인에게는 낯선 쑥 냄새.
냄새 좋지 않아요.
아, 이렇게 선생님?
아, 이 수박을 요즘에는 이제 그 물이나 이런 걸로다가 닦아서 보내는데 옛날에는 저희가 농촌에서 수박을 수확을 하면은 이런 깨끗한 쑥으로다가 동네 어귀에서 동네 분들이 다 모여서 깨끗하게 닦아서 정성껏 닦아서 서울로 보냈었어요.
근데 왜 물로 안 했을까요? 물이 부족해서?
아, 물로 안 한 이유는 뭐 이 하다가 깨기도 하고 하겠지만 이 쑥으로 닦으면은 수박이 깨끗하고 물기가 나니까 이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는 거예요. 방식대로
수박 겉을 쑥으로 닦는 것은 우리 조상들의 노하우. 그리고 또 하나, 칼을 사용하지 않고 수박을 쪼개 먹는 방법을 전수해 주신다는데 수박을 수확한 후 집으로 칼을 가지러 가지 않아도 되는 방법.
이렇게
밭에 앉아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과연 그 비법은 무엇일까?
여기서 딱 놔보세요. 자, 이렇게 돼서 잘 익은 수박을 이 상태에서 또 쪼개고 쪼개고 해서,
네, 이거 내 인생의 처음이거든요. 항상 궁금하게 이렇게 저기 칼로 이렇게 해서.
예, 그러니까 옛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나누어서 먹으려면?
아, 이거는 이제 다 쪼개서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나눠 먹어야죠.
아하, 수박 수확을 함께 마친 사람들이 모두 모여 함께 수박을 나눠 먹는 방법이었구나. 그러나 야속하게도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수박. 이럴 때는 또 방법이 있다는데.
이렇게 수박 그렇지. 그럼 껍데기 없이 제일 맛있는 가운데 부분만 먹는 거예요.
제일 맛있는 걸. <laughs> 이렇게 드세요. 손으로 괜찮아. 그래도
인도에서만 손으로 밥을 먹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젠 곱게 자랐던 우리가 이런 거 앞에서 되게 어색하네.
가장 맛있는 수박의 중간 부분을 껍질도 없이 먹는 방법. 바로 손을 이용하여 중간 부분만 꺼내 먹는 것.
그래도 좋아요. 껍질도 없겠네.
힘든 농사일을 한 후 먹는 수박의 맛은 이것이 꿀인지 수박인지 알 수가 없을
제일 가운데 제일 맛있는 부분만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손으로 먼저
와, 주스 되게 많아요.
정도. 먹고 먹고 또 먹고 자꾸 입으로 들어가는 수박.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에 다 이제 동네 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같이 일하고 수박 깨먹고 하니까 힘든 일도 않고, 그래서 슬기롭게 이제 옛날에
한국의 수박이 바로 이런 맛이었구나. 그 순간 수박을 예의주시하는 눈길이 있었으니 바로 먹보대왕 송몽적. 결국 남은 수박즙까지 한 번에 쭉.
자기 스커트 보여주세요. 오, 역시 아주 엘레건트해요. <laughs>
어제 수확한 수박보다 먹는 것이 더 많은 듯. 하지만 어찌됐건 수박 체험 성공!
100% 수박 주스예요.
한국말이 아직 서툰 그녀들을 위해 준비했다. 이다도시가 설명하는 단어를 맞춰라. 더 많이 맞춘 사람이 우승!
역시 이 마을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요즘 농촌에서 상당히 유행이거든요. 식구들끼리 이렇게 가서 이런 것들 역시 여러 마을에서 할 수 있어요. 애들도 매우 좋아하고.
체험?
어떤 체험? 어떤 체험? 우리 프로그램 오디오 딩동댕.
농촌 체험?
오케이. 저기 역시 보통 집 주위에 간단하게 이런 저기 공간이 있거든요. 흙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토마토 간단한 것들이 이렇게 자라갈 수 있어요.
공원?
No, no, no. 그러니까 꽃 이런 거 아니고 뭐 간단한 토마토, 감자, 간단한 것들 이렇게 자라갈 수 있고요. 그냥 반찬거리 이렇게 거기서 수확해요. 저기요, 패스. 오케이. 오늘은 이 체험할 텐데 이 호박 마을에서 이 신기하게 이 체험할 수도 있어요. 원래 서양 제품인데 한미에서 재배되는 그런 거.
할로윈?
No, 한미, 사우스 아메리카에서 재배되는 그런 건데 그 식품 이용해서 맛있는 달콤한 거 해요. 초콜릿. 오케이, 이 마을에서 또 재배되는 야채인데 이상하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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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서양에서 야채인데 여기서 과일로 먹거든요.
호파, 수파.
이거 없으면 이탈리도 없어요.
어떤 거 없어요?
빨간 거, 빨간 야채. 이거 없으면 이탈리 피자도 없을 텐데, 파스타도 없을 텐데.
배추, 소스,
No, 빨간 야채. 한국에서 이거 설탕 찍어서 먹는 거야. 주스로도 먹고 빨간 거.
파스. 단어 기억 안 나요.
헐러러. 오케이, 한국 식품인데 맵고 이 음식 없으면 대한민국도 없다.
고추, 고추,
No, 대한민국에서 기본적인 음식 매운 걸 역시 어떻게 유명한 그거 일본 사람들도 no, no 밥 이것만 있으면 한국 사람들이 밥 먹을 수 있어요.
고추가라. 닭,
이것만 있으면 딩동댕.
김치,
오케이, 이 마을에서 자라가는 건데 거의 근데 후식으로 먹는 거예요.
호박,
달콤해요.
수파, 토마토, 차,
No, no, 박인데 앞에 뭐 물 많아요. 물 많은 박.
수파.
수박. 오케이.
제일 힘든 거 설거지.
슬퍼요. 설거지 하고 싶지 않아요.
왜 하고 싶지 않아요?
하고 싶지 않아도 해야 돼요.
힘들어요.
맛있는 저녁 시간, 배불리 먹고 모두들 기분 좋은 가운데 식사가 끝나고. 자, 낮에 게임에서 진 크리스티의 벌칙 시간. 이럴 줄 알았으면 한국어 공부 좀 열심히 해놓을 걸. 후회해도 이미 늦은 일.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벌칙을 받는 크리스티. 비록 게임에서 져서 하는 벌칙이지만 이것도 또 하나의 체험이라 생각하니 덜 힘든 듯. 어느새 그릇들도 하나둘 깨끗해지고 속도를 내어 열심히 설거지를 하는 손. 어느새 벌칙 수행 완료.
하, 다 끝났습니다.